자, 우리가 조금 전에 그 암호화를 해서 저장하는 걸 해봤었는데요. 제가 입력하면서 여기 encrypt password라고 하는 method 정의를 할 때 hx가 아니라 hxt라고 입력을 했네요. 그걸 삭제를 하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add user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uth user도 다 정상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해보시면 자, 로그인 성공 이런 메시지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로그인 성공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볼 수 있고 서버 쪽에도 이렇게 로그가 찍히는 거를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하면 얘기한 대로 우리 virtual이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해서 가상 속성을 자, 패스워드라고 하는 거를 정의를 하고 실제 데이터베이스에서는 hashed password로 라는 그 칼럼으로 저장되도록 자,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얘기한 대로 MySQL이라고 하는 거를 접속할 수 있는, 즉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접속을 하고 그 다음에 SQL문을 이용해서 처리하는 방법을 같이 볼게요. 자, 이 방법에 익숙해 있는 분들이 훨씬 많겠죠. 자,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접해본 분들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자, 우리 테이블이라고 하는 걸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각각의 레코드를 추가할 수 있다. 자, 그리고 테이블 정의를 할 때 어떤 칼럼으로 쓸 건지 그 타입하고 정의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뭐 사실 여러분이 해보면 MongoDB 같은 NoSQL도 몽구스를 사용을 하니까 뭐 테이블 구조처럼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SQL문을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 자, 그런 부분만 조금 있지. 자, 그냥 쓸 수가 있고요. 뭐 사실 이 NoSQL도 이 SQL문을 사용할 수 없다는 게 단점으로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SQL 같은 거를 만들어서 실행할 수 있도록 뭐 이런 걸 지원해 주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게 뭐 성능 면에서 좀 떨어지거나 뭐 이럴 수 있으니까 사실 권장할 만한 일은 아닐 수는 있겠죠. 자, 일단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접근할 때는 자, 이렇게 네 단계만 알아두시면 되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연결이 처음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 생성, 그 다음에 레코드 추가, 데이터 조회를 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 MongoDB 조회할 때도 마찬가지죠. 그죠? 추가하고 조회하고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스키마 정의를 하는 게 테이블 생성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거나 또는 생성하는 그런 단계를 제외하면 전부 다 SQL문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테이블 생성은 create, 자, 레코드 추가는 insert문, 그 다음에 데이터 조회는 select문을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SQL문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가장 단순한 형태의 몇 가지만 알아두면 자, 웬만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같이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우리 MySQL을 설치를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MySQL은 자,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운로드해서 설치하시면 돼요. 자, 저는 미리 설치를 해놨으니까 자, 설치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자, 여러분도 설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UI로 된 관리 도구는 뭐 이것도 여러 가지를 쓸 수 있어요. MySQL 안에 들어가 있는 Workbench라고 하는 것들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UI tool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오픈소스로 된 게 이제 HeidiSQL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걸 사용을 해봅니다.
자, HeidiSQL 사이트 들어가서 받아서 설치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 HeidiSQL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자, 그 안에 자, 테이블을 먼저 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테이블이라고 하는 거를 자, 어떻게 정의하고 어떻게 쓸 건지 자, 그 내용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HeidiSQL이라고 하는 걸 설치를 했다면 자, 여러분 이제 설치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요. 설치를 하고 나서 지금 이 동영상을 그 다음에 이어서 계속 보시면 됩니다. 자, HeidiSQL 저는 이제 설치를 했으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서 자, HeidiSQL이라고 하는 걸 설치를 하게 되면 프로그램 중에 HeidiSQL이 있겠죠. 그 HeidiSQL이라고 하는 거를 실행을 한번 해봅니다. 자, HeidiSQL 이렇게 실행을 하면 저기 신규라고 하는 버튼이 왼쪽에 보일 거예요. 그걸 클릭을 하면 자, 새로 데이터베이스 연결 정보를 넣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호스트명을 그냥 127.0.0.1 또는 localhost로 하면 내 PC에 저장 뭐죠? 설치된 MySQL로 접속을 하겠죠. 자, 포트는 3306 기본으로 그냥 설치를 했으면 그냥 쓰고요. 자, 사용자 아이디는 원래는 이제 root로 접속을 하면 안 되죠. 보안 때문에 별도의 사용자 계정을 만들어야 되지만 우리는 테스트를 하는 중이니까 root 계정으로 그냥 접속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제 root 계정으로 설치를 할 때, MySQL 설치할 때 root 계정에 암호를 넣었을 거예요. 그 암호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열기를 해보면 자, 이렇게 UI로 이렇게 보여줍니다. UI로 보여주고요. 우리는 이제 왼쪽에다가 자, 여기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걸 만들 수 있는데 자, 거기서 테스트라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드시면 돼요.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시고 새로 생성, 자, 이렇게 가면 보이죠? 자, 이렇게 자, 새로운 거를 만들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는 데이터베이스가 없죠. 이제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메뉴가 보이면 테스트라고 하는 걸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기존에 있으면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다가 우리 이제 테이블을 하나 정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새로 생성이라고 하는 거 여기 말고 요걸 선택하면 데이터베이스 생성이 지금도 되겠네요. 저렇게 데이터베이스 눌러서 테스트 생성을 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 선택을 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새로 생성, 그 다음에 테이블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테이블이라고 하는 거를 하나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 데이터베이스 생성이라고 하는 데서 자, 우리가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만드는 거, 그 책에 보시면 그대로 나와 있고요. 자, 테이블이라고 하는 거를 생성을 하는데 우리 그 컬렉션으로, 자, MongoDB 할 때 컬렉션으로 만들었던 것처럼 자, 테이블 이렇게 눌러서 테이블 생성하는 화면이 나오면 이름에다가 users라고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한번 만들어 봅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칼럼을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칼럼으로 이제 여러분이 기존에 만들었던 것처럼 자, 칼럼을 추가를 해봅니다. 먼저 id 추가해 볼까요? 자, id라고 하는 칼럼 추가를 하고요. id는 자, var 캐릭터, 자, variable 캐릭터의 줄임말이죠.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좀 뭐 단순하게 일단 테스트를 해보겠다라고 하면 텍스트로 해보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텍스트든 전부 다 여기다가 넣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추가라고 하고, 그 다음에 name이라고 하고요. 이것도 텍스트로 넣어봅니다. 실제로 이제 여러분이 실무에서 만들 때는 var 캐릭터, varchar이라고 하는 타입으로 지정하고 길이값도 지정을 해주시면 좋겠죠. 저에게 타입은 age는 int라고 하는 타입으로 넣어봅니다. 자, 숫자 타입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패스워드라고 하는 거 한번 넣어볼까요? 추가라고 하고 패스워드. 여기도 뭐 사실 나중에 자, 암호화를 해서 넣어야 될 수가 있겠죠. 일단은 그냥 텍스트로 해서 패스워드라고 하는 칼럼 이렇게 추가를 해봅니다. 자, 패스워드 칼럼까지 추가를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자, 여기다가 뭐 필요하면 자, 이런 것도 해볼 수 있어요. 기본값에다가 뭐 여기 보면 자, null이라고 넣을 수도 있고 이거를 뭐 id 같으면은 integer 값으로 해서 auto increment라고 하는 걸로 지정할 수도 있어요. 자, 지금은 그냥 id를 텍스트로 했으니까 자, 이렇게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걸 인덱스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기본 키로 만들어서 여러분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건 이제 나중에 여러분 해보시면 되고요. 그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대해서 익숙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자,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MySQL이라고 하는 그거를 접속을 하려고 그러면 외장 모듈 중에 MySQL이라고 하는 외장 모듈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MySQL이라고 하는 외장 모듈을 쓰도록 하고 우리가 그걸 이용하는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여기 코드를 이제 만들러 가보시면 되겠죠. 자, 우리가 app5.js까지 했으니까 app6으로 만들면 되는데요. 그거는 여러분이 연습할 때 만들어 보시면 되고요. 책에서는 app8.js라고 하는 걸로 만들고 있죠. 자, 우리 똑같이 app8.js 파일 하나 만들어 봅니다. app8.js. 자, 그 다음에 app8.js는요, 우리가 app.js가 가장 단순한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죠. 자, 우리가 MongoDB라고 하는 걸 쓰긴 하지만 가장 단순한 형태로 쓰고 있었으니까 app.js에서 썼던 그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MongoDB를 이용해서 자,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접속했던 코드들이 있는데요. 이걸 이제 바꿀 거라는 거예요. 자, MySQL이라고 하는 외장 모듈 설치는 우리가 해볼 거고요. 나중에 실행하기 전에 npm install로 설치를 하면 되고요. 자, 여기에 require라고 하는 걸 우리가 썼었죠. 그리고 이 밑에 자, 이렇게 connect db 뭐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삭제를 이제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자, var mysql이라고 하고 자, require라고 하는 함수를 실행하면서 그 안에 mysql이라고 하는 글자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외장 모듈 중에 mysql을 로딩을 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MySQL의 connection, 자, 데이터베이스 연결을 만들어서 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실무에서 쓰려고 그러면 pooling을 하게 돼요. pooling이라고 하는 거는 연결을 계속 만들게 되면 만들고 닫고 만들고 닫고, 그죠? 오픈하고 다 쓰고 나면 close를 꼭 해줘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 connection 수는 resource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제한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connection은 한정돼 있으니까 풀을 만들어서 그 풀 안에 뭐 10개면 10개만 넣어놓는 거죠. 그리고 내가 갖다 쓰고 그다음에 다시 풀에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재사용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성능 면에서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풀을 사용을 하게 되죠. 자, 그러면 MySQL이라고 하는 외장 모듈이 있으면 여기에 create pool이라고 하는 자, 함수를 실행할 수 있어요. method를. 그리고 여기에 객체를 넣어주면 중괄호 엔터가 되겠죠. 그러면 설정 정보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 자, 설정 정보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connection limit라고 하고요. 자, 요거는 자, connection을 몇 개를 만들 거냐. 10개라고 하면 10개가 만들어지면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고요. 그걸 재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호스트라고 하면 여기에 호스트명이 될 거고요. 127.0.0.1 또는 localhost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user라고 하는 속성에는 user를 넣어주면 됩니다. 얘기한 것처럼 실제로는 여러분이 자, 사용자를 추가해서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그냥 root 계정 써봅니다. 자, 패스워드라고 하면 자, 여러분이 패스워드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이 실제 사용했던 패스워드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거는 우리 테스트를 만들었잖아요. 테스트 데이터베이스를 쓰겠다. 그 다음에 debug라고 하는 거는 false로 해줍니다. 자, 디버깅 메시지가 보이면 복잡해 보일 수 있다라고 하면 자, 이거를 풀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어서 할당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 풀이라고 하는 객체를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SQL문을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컨트롤 S로 일단 저장을 하고요. 자, 우리가 이렇게 풀이라고 하는 객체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연결을 해서 처리하는 과정은 자, 이제 뭐가 있었어요? 이제 add user도 있었고 그 다음에 auth user 이런 게 있었죠. 자, 그런 과정은 자, 우리가 MySQL의 이 풀이라고 하는 객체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도록 할 겁니다. 자, 잠시 후에 처리하는 과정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